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하는 마리오 메이커 2 트롤마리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트롤마리오가 무엇이냐? 4명에서 클리어 해야 되는 걸 제가 방해를 해가지고 못하게 할 거예요. 매우 간단합니다. 자, 그럼 요번 트롤은 어떻게 될지 한번 보자고요. 제발 제발 좀 뭔가 순해 보이는 그런 애들. 막 순해서 헤이, 저 오늘 마리오 처음이에요 막 이런 애들 할맛 나잖아. 그런 애들이면. 자, 일단은 제가 마리오고요. 제가 마리오고요. 자, 어려운 걸 해보겠습니다. 난이도는 어려움. 순해 보이는 애 딱 한 명밖에 없는데 여기서 쉬움을 안 하고 이 네 명이서 하는 걸 중에서 쉬움을 한다고? 이거는 순해도 너무 순한데 쟤는? 쟤는 더 괴롭혀야겠다. 근데 누구였지? 괜찮아요. 몰라도 돼. 알 필요는 없었잖아. 알 필요는 없었지. 알 필요는 없었지. 아, 근데 렉은 심하지. 잘 부탁드리기 이전에 렉이 어떻게 좀 됐으면 좋겠어. 야, 이거 너무 심하잖아. 야, 거의 2초. 야, 여기 게임에서 1초가 지나는데 뭐 현실에서 3초가 지나냐고. 솔직히 3초도 아니야. 그 와중에 잡은 거 보소. 분홍색 잡은 거 보소. 빠았네. 아유, 너무 심각하다. 응, 엉덩이치기. 응, 엉덩이치기. 깔아 뭉개버렸고, 루이지랑 저 분홍색 키노피코는 날라갔고, 파란색은 답이었고, 게임 시작인데, 게임 시작인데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얘들아, 그냥 우리 위로 갈까? 근데 야, 얘들아, 우리 위로 갈 수 있지 않을까? 솔직히 들어가는 것보다는 위로 해서 지나가자. 아, 얘들아 없으면 좋을 텐데. 어? 위로 올라와 버렸다. 얘들아, 잘 있어. 난 좋은 세상으로 갈게. 너네들 그쪽으로 가와. 이거는 이미 누가 인터넷 시전하는데, 이전에 트롤을 시전하는데 이미 망했는데. 쟤 뭐하냐? 얘 이미 망했어.
와, 이거는 솔직히 너무 심각한 거 아닙니까? 뭐야, 범인 누구였어? 아, 사플레이. 너는 게임하지 말고 그냥 집에서. 뭐야, 저럴 거면 왜 올라가게 해놨는데? 망할 제작자 새끼야. 너 이제 못 나가. 수고. 수고, 너 이제 못 나가. 엉덩이 찍기 하지 않는 이상 너 못 나가. 아, 잠깐만. 이게 있구나. 와, 애들 개 못해. 다 죽었어. 와, 애들 개 못해. 아, 이거 엉덩이 찍기로 해서 아래로 내리게 했어야 되는데. 아쉽다. 뭐하냐, 쟤. 이거 하나를 못해? 이거 하나를 못해? 아, 미안. 아, 근데 솔직히 안 미안. 아이쿠? 생각해보니까 내가 그 애 아래에 있으면 위로 올려줄 수 있구나. 개 좋은데요? 개 좋은 트롤이잖아? 일단은 제가 안 죽길 빌어야지. 파란색이 안 죽길 빌어야 되는데 내가 죽어버렸네. 야, 뭐야, 다 죽으면 어쩌자는 거야. 다 죽으면 어쩌자는 거야, 얘들아. 야, 엉덩이 찍기 시전! 아야, 아쉽다. 아야, 아쉽다. 아, 개빠른 트롤 가능할 뻔했는데. 아, 루이지 새끼 이거 밀었어. 개 아쉽네. 개 아쉽네. 애들 다 죽었어. 나도 죽을걸. 한 번 더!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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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아래 있어라. 아, 아쉽네. 어이쿠? 이걸 이렇게 죽어버린다고? 얘들아, 근데 뭐, 우리 솔직히 포기할까? 얘들아, 우리 그냥 이거 포기할래? 답이 없는데 우리 이거 포기할까? 루이지 뭐하냐? 저기, 그 와중에 저길 못 올라가? 루이지 개멍청하네. 저 내가 올라갔다 와봤어. 야, 야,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. 그래, 할 수 있어. 넌 할 수 있어. 내가 여기 와서 너 이렇게 밀어줄게.
좋았어. 최고 이득이었어. 잘했어. 잘했어. 나 딱 죽을 타이밍에 와서 죽어졌구나, 이 병신 새끼. <laughs> 얘들아, 우리 이제 못 깬다. 얘들아, 우리 이제 못 깬다. <laughs> 얘들아, 우리 이제 못 깬다. <laughs> 나 안 죽을 거거든. 나 여기 있을 거거든. 나 이렇게 매달려 있을 거거든. 우리 이제 못 깬다. 신경 쓰지 마요. 어차피 우리 이거 못 깨요. 다시 시작은 개뿔. 아, 밀지 마. 아, 밀지 마. <laughs> 내 자리야. 내 자리야. 내 자리야. 아, 자리 뺏겼다. <laughs> 아, 자리 뺏겼다. 안 돼! 죽어도 상관없는데? 멍충아. 왜냐고 내가 또 들어가서 방해할 거거든. 나 또 들어가서 아래로 내려버릴 거거든. <laughs> 응, 응, 못 잡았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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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, 망했지? 어, 망했지? 어, 망했지? 어, 망했지? 어, 망했지? 어, 망했지? <laughs> 죽어버렸네? 괜찮아? 괜찮아. 어차피 시간이 없는걸! 어차피 시간이 없는걸! 어차피 시간이 없는걸! 이거는 망했는걸! 어차피 시간 따윈 없는걸! 어차피 이거는 못 깨요. 자, 그럼 이렇게 간단하게 트롤 완료했고요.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, 재미있었으면 좋아요, 구독 한번, 재미없었어도 좋아요, 구독 한번. 그럼 모두들 바이바이.